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것은 백제의 마지막 수도였던 사비를 재현해 놓은 모형이에요. 사비는 지금의 부여 지역이죠. 그렇다면 웅진에서 사비로 수도를 옮긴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이를 알아보려면 무령왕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성왕 시절로 가봐야 돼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백제 이십육 대 왕이었던 성왕을 만나러 가볼까요?
이곳 웅진은 고구려의 침략을 피해 임시로 정한 수도였다. 방어에는 적합하지만 나라가 발전하기에는 좁고 부족한 것이 참으로 많도다.
성왕은 위기를 극복한 백제가 더 큰 발전을 이루고 보다 밝은 미래로 뻗어나가기엔 웅진이 수도로서 작다고 생각했어요. 수도를 옮기기로 결심한 성왕은 후보지를 돌아보던 중 사비를 발견하게 되지요.
백마강이 반달처럼 휘감고 있으니 방어에 유리하고 바다를 향해 흐르는 백마강을 통해 다른 나라들과 교류하기가 좋으며 곡창지대인 대평야가 자리해 있으니 이곳이 좋겠구나.
하오나 사비는 오래전부터 물난리가 자주 나는 지역이어서 수도로는 적합하지 않사옵니다.
아니다. 인공 저수지를 만들어 파낸 흙으론 땅을 다지고 성벽을 만드는 데 사용하고 모인 물은 생활용수와 홍수 조절에 이용하면 될 것이다.
사비성은 이처럼 습지를 개간한 대규모 신도시 개발이었어요. 오늘날처럼 발달된 건설 장비들이 없는 당시로선 대단히 힘들고 많은 인력이 드는 일이었겠죠. 하지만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백제 백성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아 새로운 수도 건설에 온 힘을 쏟았어요.
백제를 세우신 온조왕께선 북쪽의 부여로부터 내려와 나라를 세우셨다. 이곳 사비에서 그 뜻을 이어받는 의미에서 국호를 남부여로 하노라. 만세! 만세! 만세!
사비로 수도를 옮긴 성왕은 왕권을 강화하고 영토를 확장하기 위해 노력해요. 성왕과 수많은 백제 백성들이 피땀 어린 노력을 통해 열었던 사비시대. 이후 백제는 더욱 번성한 국력을 바탕으로 찬란한 문화를 꽃피우게 돼요. 백제는 안타깝게도 육백육십 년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의 공격을 받아 사비성과 웅진성이 함락되면서 멸망하게 되었어요. 비록 사비시대를 마지막으로 약 칠백 년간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던 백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지만 마지막 수도였던 부여에는 당시의 유적과 유물들이 숨쉬고 있죠.
앞으로도 백제인들이 남긴 숨결과 문화는 영원히 잠들지 않을 것이라 믿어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마워요. 안녕!